안녕하세요, 현명한도씨입니다. 오늘 준비한 상품은 아마 위쪽 사람들은 볼 수 없는 라면일 겁니다. 부산이나 경남지방에만 있는 탑마트가 있거든요. 좀 큰 마트인데 그게 오뚜기랑 콜라보해서 이런 라면을 출시를 했네요. 오뚜기 함께라면 준비해 봤습니다. 가격은 굉장히 쌉니다. 요거 뭐 보너스까지 <laughs> 마열라면까지 넣어줬는데 한 봉지 4개 들어있는 거 2,980원에 구매했고요. 개당 745원이라는 아주 값싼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살짝 매워가지고 밥 말아 먹으면 맛있는 라면이라고 하긴 하는데 저는 오늘 두 개만 끓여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해 봤습니다. 면발은 그냥 보통이고요. 따로 건더기 스프는 없는데 분말 스프에다가 이렇게 미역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는 안성탕면 냄새가 나네요. <clears throat> 큰일 날 뻔했네요. 매콤한 게 확실히 있나봐요. 삼킬 때 컥 했어요. 면발은 일단은 좀 확실히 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면발 자체까지 좀 라면이 좀 안 배어 있는 느낌? 끓이지 않은 그 면발 맛이 조금 납니다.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 약간 안성탕면이랑 신라면이랑 좀 섞인 조금 싸골빼기 맛 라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맛이 없진 않고요. 그렇다고 막 특색 있고 맛있다 이것도 이 느낌도 아니고요. 그냥 무난무난한 이 정도 가격에 가성비 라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콤함은 진라면 매운맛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상당히 좀 매콤한 편입니다.
김치랑 먹으니까 맛있네요. 탑마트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저는 홈플러스나 이마트보다 솔직히 탑마트를 이용 많이 했거든요. 집도 가까웠고 싸게 잘 팔았어요. 거기도. 지금도 부산 내려가서 아빠랑 장을 보면 항상 탑마트를 가곤 합니다. 괜찮다. 약간 냄새로는 안성탕면 냄새가 나는데 실제로 먹어보면 약간 뭐랄까 신라면 쪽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개가 약간 섞여 있는 약간 콜라보된 이상한 느낌의 라면인데 이 정도면 잘 콜라보 했다고 생각해요. 양도 괜찮은 것 같고요. 면발은 조금 뭐랄까 쫄깃탱탱한 느낌은 없고요. 그렇게 맛있는 친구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면 자체는. 국물 자체는 조금 묵직하고 맵습니다. 묵직하네요. 김치가 좀 덜 잘렸네. 많이 덜 잘렸네.
잘 먹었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오뚜기에서 나온 우리 탑마트와 함께 콜라보한 함께라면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일단은 파는 곳이 조금 한정적이라서 구하기는 쉽지 않으실 텐데, 혹시나 부산 가시거나 부산에 사시는 분, 뭐 경남 쪽에 있으신 분들이라면 탑마트 가면 이 라면 먹어보는 것도 가성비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개당 765원, 45원이었나? 아무튼 싸긴 싸거든요, 확실히. 그리고 맛 자체도 매콤하고 확실히 밥을 말아 먹으면 굉장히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맛 자체가 약간 국물도 살짝 묵직한 느낌의 매콤함이 있기 때문에 진라면 매운맛 정도 되고요. 면발은 조금 아쉽고요. 그 다음에 향 자체는 안성탕면인데 맛 자체는 약간 신라면 약간 보급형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맛이 납니다. 상당히 조금 <clears throat> 컥컥 이렇게 잘못 먹으면 사레가 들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좀 매콤함은 좀 있는 것 같거든요. 뭐 한 번쯤 드셔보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가격적으로 굉장히 가성비가 있기 때문에. 자, 오늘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